시작!
너에게 난 해질녘 노을처럼
한번 끊을게.
야, 지훈아! 소중했던 우리 푸르던 나를 너에게 난 해질녘 노을처럼 한편의 아름다운 추억이 되고 소중했던 우리 푸르던 나를 기억하며 후회 없이 그림처럼 남아주기를.
하나, 둘, 셋! 우진 씨랑 장범준 씨한테 영상 편지 쓰겠습니다.
팬이에요.
그게 전부야? 우리 학교에 찾아올 수도 있잖아.
오?
이걸 보고 찾아올 수도 있지.
팬이에요.
아, 그래? 한국 할 때마다 피크 새로 가져와야 돼.
와.
새로.
피크값이 얼마야 그럼?
아, 500원 정도 합니다.
어? 500원이면 하루에 막 10꼭지나 쉬면 하루에 5,000원이면 1년이면 야.
하나, 둘, 셋.
무슨 사람 생기기.
무슨 사람 생기기.
혹시 이거 왜 이거 골랐는지 말할 수 있는 사람?
아, 저요. 피크는 글루건이나 그런 걸로 다시 붙여서 사용하면 됩니다.
와.
하나밖에 못해.
우와.
하나밖에 못해.
그런 거 있어야 돼.
더 좋은 거.
진짜 둘 다 하고 싶은데.
나 같아서
근데 하나밖에 안 돼.
둘 다 하기 싫은데.
왜냐면 하기에는 별로
하나, 둘, 셋.
길거리 버스킹. 하기에는 아는 사람이어서 더 친근하게 그래서 잘 될 것 같아요. 우리가 길거리 버스킹은 캐스팅이 될 수 있잖아요. 일명 유명인이 될 수 있는 거죠.
아, 근데 만약 물건 길거리 버스킹에 더 많은 사람이
아, 그것도 일리가 있네.
작년에 애들이 화계하는 것을 보고 너무 멋져서 하고 싶었어요.
친구들이 추천하기도 했고 학예회 때 본 게 되게 인상 깊어갖고 해보고 싶었어요.
민하연 선생님께서 하신다고 하여서 들어오게 됐습니다. 기타가 무서워.
기타가 완전히 분리돼갖고
아작났습니다. 잔인한.
학예회 때 같이 공연했던 거.
그 처음에 만나서 했을 때 얘들 다 너무 웃어주고 친근하게 대해줬던 것 때문에 좋게 기억하고 있습니다.
코드 배우고 합주했던 거? 네. 친구들이랑 같이 기타 연습하고 치고 노는 게 가장 행복했어.
상계초 통기타부!